제가 준비한 대학교 바로 경희대학교입니다. 경희대학교 아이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고요. 벚꽃 피면은 우와 죽습니다. 서울 캠퍼스 정말 예쁘거든요. 학교 예쁜 걸로 따지자면 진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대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경희대학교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정시 어떻게 지원했을 때 유리하고 좀 변화가 있는데 그 변화를 어떻게 좀 대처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학교는요, 정시 선발군 라인으로 가군과 나군으로 지금 선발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경희대학교가 첫 번째 좀 달라진 게 있다라면, 좀 영역으로, 광역별 영역으로 아이들을 선발해요. 쉽게 말해갖고, 단과대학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선발하는 요 부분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회과학 영역에서 56명이나 선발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이제 뭐 정경이나 호텔관광, 생활과학대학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어느 정도 입결이 나타날까요? 라고 저희가 잠깐 계산을 해봤을 때 경상계 정도 색깔이 나타날 것 같아요. 경상계랑 사회과학대학교 그 사이 정도의 점수대가 나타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ICT 광역은 이제 소프트웨어나 컴퓨터 쪽으로 아이들을 선발하는 건데 생각보다 점수대가 좀 높게 형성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생명과학과가 있는데 요 부분이 이제 신설이 돼서 요 부분도 이제 예측 데이터를 만들어야 돼요. 입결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측 데이터를 만들 때 기존의 학과들에 대한 기준선을 좀 잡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아까 말씀드린 그 라인으로 일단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봐야 되는 거는 예체능인데도 불구하고 수능 100으로 아이들을 선발하는 라인들이 있습니다. 뭐 산업 디자인이나 환경조경 디자인들, 그리고 이 안에는 없지만 골프, 제가 골프로 보내는 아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 백분위가 79점 몇이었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그리고 태권도 포함되나? 하여튼 이 부분들, 체육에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수능 100으로 뽑는 라인이 있어요. 스포츠 라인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보시면은 실기가 없이 수능 100으로만 뽑다 보니까, 아, 그러면 예체능이니까 입결이 좀 낮게 형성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높아요. 그 이유가 이제 수학이 일단 제외가 된 상태에서 계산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저희가 한번 계산을 했는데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합격하는 아이들의 이 환산 점수가 500점대입니다. 그런데 얘네는 600점이 무조건 넘어야 돼요. 그래서 경희대학교 예체능 라인은 계산을 해보면 한 615점 정도, 이거 지금 가채점 기준이거든요. 한 615점 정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합격선을 형성할 수 있는데, 이걸 백분위로 계산하면 97점에서 98점 막 이렇게 나옵니다. 엄청 높죠. 왜? 과목에 대한 부분이 전체 과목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 우리 아이가 성적이 좀 낮게 나왔으니까 요 예체능 라인으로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수학에 대한 점수가 진짜 월등하게 안 나왔는데 나머지 과목들이 좀 잘 나왔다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볼 필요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경희대학교가 아이들을 선발하는 거를 좀 보면은요, 요번에 좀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문과 같은 경우는 국어에 대한 비중이 좀 높아요. 그래서 문과 이번 시즌에 국어 어려웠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문과 표준 점수 좀 높게 잡은 아이들이 경희대학교는 좀 유리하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회 라인이랑 인문 라인을 봤을 때 일단 국어에 대한 부분이 다르고, 사회 라인에서 자율이나 어떤 정경대학교, 국제, 경상, 호텔 이쪽 라인은 당연히 수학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비중을 갖고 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경상계 라인이나 이런 국제나 아니면 호텔 관광 정경 라인에 국어 같은 경우는 화법과 언매 이렇게 돼 있는데 어딜 봐야 되냐면 수학을 봐야 됩니다. 수학이 문과인데도 불구하고 미적과 기하 그리고 탐구를 봤을 때 과학이 들어갑니다. 이야기는 뭘까요? 교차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선호하는 학교 라인의 이 경상계나 아니면 호텔 관광이나 정경 라인, 여기는 생각보다 아이들이 좀 교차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학을 좀 잘 본 이과 아이가 문과 아이보다, 미적 본 아이가 화통 본 아이보다 훨씬 유리하게 계산이 되는 라인, 그래서 교차했을 때 좀 유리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일단 과탐을 본 아이, 그래서 문과 아이들이 교차는 할 수 없고요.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도 미적과 기하를 본 아이들인데 경희대학교 성격상 수학에 대한 비중은 일단 높고 과탐에 대한 비중도 엄청나게 높아요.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보통 학교들이 정시로 아이들을 선발할 때 이과 아이들한테 그런 거 물어보거든요. 과탐이 중요하게 그러니까 국어가 중요하게 라고 물어보면 보통 국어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과탐에 대한 비중이 생각보다 정시에선 되게 높게 형성되는 부분들이 있고, 또 하나는 영어에 대한 저 비율이 한 15% 정도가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면은 1등급과 2등급, 3등급이 나와 있는데 3등급은 아예 지원이 안 되고요. 1등급과 2등급 같은 경우도 한 4점 정도가 벌어지는데 저 4점은 생각보다 계산해보면 좀 큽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은 솔직히 경희대학교 2등급 애들이죠. 영어 2등급 나온 아이들 충분히 한번 던져볼 만하다. 왜 그러면 영어 1등급 나온 아이들이 지금 경희대학교 지원하는 라인들이 있겠지만 그 수를 다 채우지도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시즌에는 경희대학교 2등급 때 영어를 가진 성적을 구성했다라면 한번 해볼 만하다. 특히 이과 아이들은 수학을 좀 잘한 상태에서 2등급이 나오거나 문과 같은 경우는 어문은 국어를 잘한 상태에서 나왔다 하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경희대학교는 여전히 3등급 대 아이들이 지원해서 합격하기에는 점수대가 조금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영어 3등급 대 아이들이 지원하기는 쉽지 않은 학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뭘 봤으면 좋겠냐면 저 위에 보시면은 지금 인문에 간호 인문이 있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지리학과의 인문과 한의학과 인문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건축에 대한 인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계 색깔이 좀 나는데 인문계로 뽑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연과 인문을 아예 나눠서 뽑는데 보통 작년 같은 경우는 저렇게 인문으로 선발을 하더라도 자연계 아이들이 지원을 할 수 있게끔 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지리나 건축, 한의에 간호인데 저 건축학과는 문과에서 뽑았지만 이과 아이들이 100% 다 넘어왔거든요. <laughs> 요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부터는 저 문과라고 돼 있는 부분은 진짜 문과 아이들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은 화통본 아이들 그리고 사탐본 아이들 얘네들만 지원할 수 있게끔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과 아이들이 교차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문과 가지고 저 화통이라는 수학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결에 대한 부분이 작년과 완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계열인데 인문 선발하는 저런 지리나 건축이나 한의의 간호 이 라인들은 작년 입결을 가지고 지원하시면 절대 안 된다. 이번 시즌에 맞게끔 다시 재환산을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체능 라인에서 수능 100으로 뽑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어랑 탐구랑 영어만 들어갑니다. 수학이 빠지다 보니까 생각보다 점수대 되게 높게 형성된다라는 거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경희대학교 요번에 가채점 기준입니다. 가채점 기준으로 저희가 분석을 좀 해봤어요. 어느 정도 학생들이 합격선을 좀 형성할 수 있는지 단과대학별로 좀 나눠서 계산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어문이나 인문 라인 쪽으로 요번에 이제 합격선이 형성되는 게 545점 정도 요 라인으로 일단 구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회과학 계열이랑 경상 계열이 어문이나 인문보다는 점수대가 약간 높게 형성이 되더라고요. 한 546점대가 형성이 되고, 또 하나는 경희대학교가 정시를 분석하다 보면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사회과학계나 경상계 학과들 있죠. 그 학과들 쫙 나열한 다음에 예측 데이터 만들잖아요. 거의 차이 없이 나옵니다. 학과들마다의 점수차가 좀 벌어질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고요. 거의 동일할 정도의 수준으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런데 좀 경희대학교에 꼭 가고 싶은데 내가 많이 점수가 좀 모자르다라고 했을 때 찾아볼 만한 학과가 어디냐면 생활과학대학교입니다. 문과 아이들한테 좀 많이 추천을 해주는데, 생활과학대학교가 뭐냐면 주거환경이나 아동 쪽이거든요. 이쪽이 경상계나 경영경제나 호텔 그리고 사회과학계열 라인보다는 확실히 점수대가 조금 낮게 형성되고 어문계열보다도 조금 더 낮게 형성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541점대, 한 542점대 이 정도면 충분히 한번 지원해 볼 수 있으니까 계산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환산 점수입니다. 그 대학교별로의 환산 점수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이거는 뭐 표점을 그냥 더한 거거나 100분의 1을 더한 수치는 아닙니다. 솔직히 그거 갖고 찾으시면 안 된다고 자꾸 말씀을 드리잖아요. 대학별로 환산 점수는 좀 돌려보셔야지 더 정확하게 기준선을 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일단 서울 지역에 있는 학과, 화학과나 그리고 뭐 생물학과 여기는 좀 제외하고요. 자연계 라인 중에 뭐 응용화학이나 이쪽 라인을 잡은 겁니다. 그렇게 계산을 했을 때 542.58 정도가 나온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이상하게 문과 아이들이 점수대가 좀 더 환산 점수가 좀 높게 형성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공대 라인 같은 경우는 확실히 자연계보다는 조금 높게 형성되는 544점대인데, 경희대학교는 정시를 저희가 분석하다 보면 이 IT 계열이 있죠. 소프트웨어나 이쪽 라인, 인공지능 라인, 여기가 생각보다 이제 점수대가 좀 되게 높게 형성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한 546점대에서 547점 요 정도 라인이 구성돼야지 지원 라인을 좀 구성할 수 있는 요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예측 데이터를 만든 것 중에 뭐가 빠졌냐면 자연계열학과 인문선발하는 지리학과나 건축, 한의, 간호학과 이 부분은 일단 좀 제외가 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희대학교는 100분위로 따지자라면은 90점대 이제 초 중반 고 라인에서 일단 100분위가 구성이 되고요. 환산 점수로 기준을 잡으시면 되기 때문에 요 환산 점수를 한번 구해 보셨을 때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학과 라인을 구성할 수 있는지를 보고 대학교별로 학과별로 다시 계산을 나중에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정시 경희대학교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1대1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에다가 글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대학교 지원 마지막 관문 정시가 남았습니다. 대학교 학과 라인 상중하 라인 컨설팅을 서영진 컨설턴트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1단계는요, 성적표를 접수할 거고요. 그 다음 사전 질문지를 발송을 해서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대학과 학과에 대해서 1차적으로 조사를 할 겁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대학 라인을 짤 거고요. 왜 그렇게 대학 라인이 짜졌는지 가나다군에 맞춰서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저에게 컨설팅을 신청하고 싶으십니까? 02-593-8253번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